근데 그런 거 있어. 마른 사람이 짧은 거 입은 거랑 약간 통통하다 해야 되나? 다리 다이어트 살찌 보면은
응, 응, 응. 다 빼지 말고 요, 요, 요. 그 알만 빼면 돼.
알죠? 사람들은 그래도 괜찮아. 날씬해 말라가지고 괜찮아. 오히려 이제 살찌는 거야. 나도 다이어트
이건 어떻게 돼?
응? 응, 됐어, 됐어, 됐어. 응, 됐어, 됐어. 응, 그래도, 응, 됐어. 응, 응. 뾰족한 쪽, 뾰족한 쪽을 거기다 넣어. 응, 응.
아, 난 이 나무 없어지는 게 없어. 원래 힘들지 않아?
가령아, 가령아. 이거, 이거, 요 뾰족한 침이 더 나올 수 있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걸 없애버려.
이거 뽑아봐. 빼, 빼봐봐.
하나
이거 길게 뽑아. 길게, 요거, 요거 자꾸 뽑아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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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거기 안에, 요거 잡고, 요거, 요거 밑에, 요거 밑에, 놔, 요거 밑에 놔두고, 놔두고, 요, 요거, 요거 자꾸 뽑아. 요거 끝에, 끝에 자꾸. 끝에 자꾸 뽑아봐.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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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끝에, 끝에 잡아봐. 요거 잡고, 끝에 뽑, 뽑아. 뽑아, 뽑아봐. 길게, 그, 자, 잡아 당겨봐. 그거 잡고, 아니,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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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령아. 요거를, 여기 나와. 길게 나오잖아. 길게 나오지? 이렇게 뽑, 저 잡고, 뽑아.
나 그거 놀이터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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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순위로 정하는 거야? 세, 세 가지 중에.
그러니까 그 식당에 그 차 없, 없는 거 그거 이미 그거 무조건 애기들 위주로.
나도, 나도, 나랑 똑같아. 나는, 나는 순위로 하면, 그 순위 아니거든.
아, 순이 아닌데, 아, 순이 아닌데, 아침에 첫 번째는 그거 고르고, 두 번째 그거 고르고, 세 번째는
무조건 세 개 고르는 거는. 어, 어, 나도. 어, 첫 번째가 고르겠더라.
나오지?
그거
나, 나, 나랑 똑같아. 아니, 나도 그 두 개는 딱 기억이 나는데, 하나는 할 게 없는 거야.
나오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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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냥 대충 골랐어.
그냥 딱, 그래가지고 기억이 안 나. 어, 나도 그거 대충 먹거든.
어, 맞아. 기억나.
근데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근데 또 내가, 어, 연하엄마한테 이거 꼭 그 선물 사가라고 얘기해야지라고 생각하고 잊어버린 거야.
나, 나, 어, 나도 놀이터 그거랑 그거 차 없는 그거 분수대 거기.
아닌 사람이 더 많고, 보통 그런 분은 그냥
아, 나, 그, 아, 놀이, 어, 그 놀이터 좀 바꿔줘. 너무 심했잖아. 이제 몇 년 동안 놀이터를 거야. 그래서 했는데. 아, 나, 아, 나 그거 진짜 그 뭐 샘물 저거 거기에 뒤에다 놀이터 나는 미끄럼틀 만지기 하고 싶지 않아.
가령아. 가령아. 여기를,
다 그때 가서 다쳐. 다 벗겨지고 몸에서 눈, 되게 안 좋아. 눈에 아파서 더 만지면.
가령아, 가령아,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이렇게 봐. 가령아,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이렇게 봐. 가령아, 이렇게 봐. 빼, 이렇게. 요거 끝에 있잖아. 끝에 잡아 당겨. 끝에 이렇게 다, 다, 잠깐만. 이거 빼봐. 또 뽑아봐. 뽑아봐. 요거 뽑아봐. 요거 뽑아봐. 어, 됐지. 많이, 어, 나왔구나. 많이 나왔다. 됐어. 그래. 됐, 이 정도면 됐어. 그래. 그래. 가지고, 응, 그래가지고, 응.
항상 바닥 다 있는 거로.
됐지?
안 나와.
다 먹었지, 이제? 다 먹었지? 응, 다 먹었지? 그지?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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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어, 가자, 됐어, 가자. 다 먹었어, 이제. 가자. 가자.
또 없어?
없어. 또 없어. 이제 어, 할아버지 아까 먹었어.
할머니는?
할아버지.
할머니는?
가자, 가자. <laughs> 차갑지? 차갑지?
되게 나는 해도 어설프게 이게 관리를 안 했어.
차갑지? 어휴, 가자. 가자, 이제. 어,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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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내 맘대로 안 가.
이제 가자, 이제. 에이.